가정용 김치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126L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그야말로 여러분의 주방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실물로 받아보면 더욱 매력적입니다.
Artlist.io.
전기요금 걱정 없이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뚜껑형 구조는 김치와 야채를 신선하게 보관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제품은 단순히 김치 보관을 넘어 사계절 내내 다양한 식재료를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는 실속형 냉장고로 부모님 선물로도 적극 추천할 만합니다. 사용자의 만족도가 높아 구매 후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